할렐루야. 오늘은 5월 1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정시매일 예배를 통해 경건의 일상을 살아가고자 하시는 우리 큰믿음유신교회 모든 성도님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321장 찬양하겠습니다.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늘 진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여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 십자가에 달리사 날 자유하게 했으니 내 몸과 마음을 주 위해 다 쓰게 하소서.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민수기 17장 1절로 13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 중에서 각 조상의 가문을 따라 지팡이 하나씩을 취하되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대로 그 모든 지휘관에게서 지팡이 12를 취하고 그 사람들의 이름을 각각 그 지팡이에 쓰되 레위의 지팡이에는 아론의 이름을 쓰라. 이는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각 수령이 지팡이 하나씩 있어야 할 것임이니라. 그 지팡이를 회막 안에서 내가 너희와 만나는 곳인 증거궤 앞에 두라. 내가 택한 자의 지팡이에는 싹이 나리니 이것으로 이스라엘 자손이 너희에게 대하여 원망하는 말을 내 앞에서 그치게 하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매 그들의 지휘관들이 각 지파대로 지팡이 하나씩을 그에게 주었으니 그 지팡이가 모두 12이라. 그 중에 아론의 지팡이가 있었더라. 모세가 그 지팡이들을 증거의 장막 안 여호와 앞에 두었더라. 이튿날 모세가 증거의 장막에 들어가 본즉 레위 집을 위하여 낸 아론의 지팡이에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열렸더라. 모세가 그 지팡이 전부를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로 가져오매 그들이 보고 각각 자기 지팡이를 집어 들었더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의 지팡이는 증거궤 앞으로 도로 가져다가 거기 간직하여 반역한 자에 대한 표징이 되게 하여 그들로 내게 대한 원망을 그치고 죽지 않게 할지니라. 모세가 곧 그같이 하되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는 죽게 되었나이다. 망하게 되었나이다. 다 망하게 되었나이다. 가까이 나가는 자 곧 여호와의 성막에 가까이 나아가는 자마다 다 죽사오니 우리가 다 망하여야 하리이까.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을 듣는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성령님의 조명하심이 함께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민수기 16장에서 벌어졌던 고라의 반역 사건 기억하시죠? 그것은 단순한 반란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안에 뿌리내렸던 깊은 불신과 시기, 그리고 하나님의 질서에 대한 거부가 낳은 결과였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고라와 그의 무리 250명은 하나님이 세우신 모세와 아론의 제사장직에 도전했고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땅에 삼켜지고 불에 타 죽는 무서운 결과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쯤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단단히 정신을 차렸겠죠? 참 놀라운 사실은 그러한 하나님의 강력한 심판을 경험한 이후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자신들의 잘못을 깨닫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다음 날 백성들은 모세와 아론에게 달려와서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들을 죽였다고 그렇게 말하며 여전히 이들을 몰아세웠습니다. 그것은 분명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그냥 자기 마음대로, 자기 감정대로 판단하면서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애꿎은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고 비난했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번엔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각 지파의 족장들에게 명령해서 그들이 사용하는 지팡이들을 가져오게 한 것이죠. 그래서 아론의 지팡이를 포함한 12개의 지팡이를 회막 안 언약궤 앞에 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4절과 5절을 함께 볼까요? 그 지팡이를 회막 안에서 내가 너희와 만나는 곳인 증거궤 앞에 두라. 내가 택한 자의 지팡이에는 싹이 나리니 이것으로 이스라엘 자손이 너희에게 대하여 원망하는 말을 내 앞에서 그치게 하리라. 아멘. 저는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다가 깨달아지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사람들의 논쟁을 단순히 사람들의 방식으로 정리하려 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모든 소란과 주장, 억울함과 불만들을 하나님의 임재 앞에 내려놓고 판단받도록 하시기를 원하신다라는 사실이죠. 모든 지팡이는 사람들의 손에서부터 벗어나 하나님의 말씀 앞, 또 하나님의 임재 앞에 놓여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에게 하나님께서 직접 응답하시겠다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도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그 가운데 수많은 갈등들과 충돌들을 경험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가정 안에서, 일터에서, 또 교회 안에서도 사람과 사람들 사이의 긴장이나 경쟁, 충돌들은 언제든 일어날 수가 있는 일들이죠.
그럴 때 여러분들은 보통 어떻게 행동하시나요? 논리로 이기려고 하고 사람들을 어떻게든 내 편으로 끌어들이려고 하고 또 이기기 위해 목소리를 높이지 않습니까? 한국에서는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기는 거야 라고 말하면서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듯 합니다. 말로 해결하려 하지 말고 내 앞으로 그 문제들을 가져와라. 판단하지 말고 내 앞에 그 문제들을 내려놓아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여 주겠다 라고 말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정한 질서는 바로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문제를 내려놓는 기도의 자리에서부터 시작되는 줄 믿습니다. 모두가 각자의 지팡이를 내려놓고 회막 앞에 두었던 것처럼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주장들과 감정들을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하나님의 임재 앞에 모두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분의 뜻을 기다리는 침묵과 기도 가운데에서 하나님은 반드시 가장 선한 길을 우리에게 알려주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이 고민하거나 혹은 갈등하고 있는 어떤 문제거리가 있으신가요? 이 시간 모든 질서를 잡아주시는 그 하나님을 인정하고 모든 갈등과 판단의 기준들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말보다는 기도로, 주장보다는 기다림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그렇게 12지파 족장들의 지팡이를 회막 안에 둔 뒤에 하룻밤이 지났습니다. 다음날 모세가 회막에 들어갔는데 모세가 참 이상한 광경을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8절과 9절입니다. 이튿날 모세가 증거의 장막에 들어가 본즉 레위 집을 위하여 낸 아론의 지팡이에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열렸더라. 모세가 그 지팡이 전부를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로 가져오매 그들이 보고 각각 자기 지팡이를 집어들었더라. 자, 다음 날 모세가 회막 안에서 본 것은 바로 아론의 지팡이였는데요. 이스라엘 족장의 12지팡이 가운데 오직 아론의 지팡이에서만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살구 열매가 맺혀 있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룻밤 사이에 일어났던 이 신기하고 기적 같은 아론의 지팡이 사건, 저는 여기에서도 아주 중요한 하나님의 메시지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그것은 첫 번째로 바로 이 사람, 이 아론이 하나님께서 선택한 사람이 맞다라고 하는 분명한 증거가 될 수 있었겠죠. 그러나 우리가 여기에서 발견할 수 있는 또 다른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 안에는 반드시 생명이 흐르게 된다 라고 하는 것이죠.
아론의 지팡이는 원래 죽은 막대기에 불과했습니다. 자라지도 않고 뿌리도 없고 누군가 손에 들고 다니는 오래된 나무 조각일 뿐이었죠. 자, 그런데 그 막대기가 하나님의 임재 안에 놓이게 되자 생명의 순환이 되살아났던 것입니다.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혔죠. 이것은 사람의 능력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손에 있을 때 가능한 기적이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다른 한편으로 에스겔 37장에 나오는 마른 뼈 환상이 떠올랐습니다. 그곳에 있는 뼈들은 심히 말라 있었고 소망이 없었으며 끊어졌다라고 말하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상태를 보여주고 있었죠. 자, 그런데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이렇게 물으십니다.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그러자 에스겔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주께서 아시나이다. 바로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생기, 즉 성령이 그 뼈들 가운데 임하게 되자 그들은 살아나서 하나님의 큰 군대로 변하게 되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게 되면 죽은 것조차 생명을 회복하게 된다는 그런 진리를 보여주는 사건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 생명의 역사는 사도행전 2장에 나오는 오순절 성령 사건으로 이어지죠. 두려움 속에 숨어있던 제자들, 소망 없이 흩어졌던 이들 가운데 정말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이들이 성령의 바람을 받고 불의 혀와 같은 것들이 임하게 되고 그들이 그 성령을 통해서 담대히 복음을 외치고 교회를 세워나가고 그들을 통해 생명이 흘러넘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때 일하셨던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여전히 살아 역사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죽은 지팡이에서 꽃을 피우고 마른 뼈에 생기를 불어넣고 무능력한 자들 가운데 성령을 부어 복음의 열매를 맺게 해주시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지금 내가 바로 그 메마른 지팡이 같다고 느껴지는 분은 없으신가요? 뭔가 기도가 메말라 있고 말씀에 반응하지 못하고 사역 속에 열매가 없다고 느껴지시는 분이 계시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오늘이 바로 그 지팡이를 하나님의 임재 앞에 두는 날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맺혀지게 되는 그 열매는 나만 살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공동체를 세워나가고 다음 세대를 살리고 하나님의 뜻을 증거하는 복된 통로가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손에 들려서 생기를 얻고 말씀과 성령으로 살아나며 메마른 땅에도 생명을 피우는 복된 그릇으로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이렇게 아론의 지팡이에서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까지 맺히는 이런 기적적인 사건이 일어난 이후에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10절과 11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의 지팡이는 증거궤 앞으로 도로 가져다가 거기 간직하여 반역한 자에 대한 표징이 되게 하며 그들로 내게 대한 원망을 그치고 죽지 않게 할지니라. 모세가 곧 그같이 하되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은 이 아론의 지팡이를 계속해서 회막 안 이 증거궤에다가 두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이 지팡이는 이제부터 하나님께서 누구를 세우셨는지에 대한 영구적인 증거가 되는 것이고, 또 동시에 하나님 앞에 죄인인 백성들이 어떻게 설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은혜의 상징이 될 수 있기 때문인 것이죠. 그것은 단지 하나님께서 누구를 세우셨는지를 보여주는 기념이 아니라 백성들이 다시는 하나님을 반역하지 않도록 하기 위한 어떤 거룩한 경고의 표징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10절 하반절 말씀에 반역한 자에 대한 표징이 되어 그들로 내게 대하여 원망을 그치고 죽지 않게 하라 라고 하는 말씀이 있죠. 이 말씀은 다시 말하면 다시는 나의 질서를 거스르지 말아라. 내가 세운 길 외에는 생명이 없다 라고 하는 말로 해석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어지는 12절과 13절 말씀을 보면 그래서 이 아론의 지팡이 앞에서 백성들은 경외심에 사로잡히게 되는데요. 12절 말씀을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는 죽게 되었나이다. 망하게 되었나이다. 다 망하게 되었나이다. 이렇게 말하죠. 이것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죄인들의 절망을 표현한 그런 부르짖음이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은 단지 이들에게 경고만 주신 것이 아니었는데요. 그 지팡이를 통해서 다른 한편으로 하나님의 자비와 회복의 길도 함께 보여주신 것이죠. 그리고 그 지팡이 앞에서 느꼈던 경외는 장차 우리를 구원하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서의 경외와 감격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아론의 지팡이라고 하는 표징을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은혜와 경외에 대한 표징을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인 것이죠.
우리는 이 십자가 앞에 설 때마다 아, 나는 정말 감히 이 앞에 설 수 없는 죄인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지만 동시에 아, 그런 나를 위해서 이 귀한 길을 여신 분이 계시구나 라고 하는 것도 동시에 깨닫게 되죠. 십자가라고 하는 것은 거부해서는 안 될 하나님의 구원의 질서요, 믿는 자마다 생명을 얻게 하신 하나님의 결정적인 사랑의 표징이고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외면하거나 혹은 값싸게 여기거나 무시하게 된다면 아론의 지팡이 앞에서 떨면서 우린 다 망했다라고 외쳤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 앞에 아무 말도 할 수 없는 죄인으로 서고 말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십자가를 인정하여 그 십자가 앞에 겸손하게 나아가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정하신 그 구원의 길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더 이상 죽음이 아닌 생명으로, 더 이상 정죄가 아닌 자유로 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은혜와 경외의 표징인 이 십자가를 되새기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은혜의 길은 무엇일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순종의 길은 무엇일까? 이것을 가슴 깊이 묵상하며 오늘 그 길을 힘차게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모든 억울함과 주장보다 하나님의 뜻이 앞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죽은 막대기 같은 우리 인생도 주님의 손에 붙들려 생명이 피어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를 경외하며 하나님께서 열어주신 그 은혜의 길을 순종으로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날마다 겸손히 서게 하시고 중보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생명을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